바삭바삭 지글지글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laughs> 예, 바로 튀김입니다. 세간에 회자되는 말 중에 지우개를 튀겨도 맛있다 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로 인기가 탄탄한 아이템이죠. 이 튀김의 원형은 사실 아주 바삭바삭한 타입입니다. 최근 이런 방식에 조금씩 이제 변화가 생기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아주 대중적으로 해석되는 메뉴가 있는데 바로 텐동입니다. 예, 튀김 덮밥이죠. 혼밥부터 간단한 반주 요소로도 가능해서 젊은 층을 중심으로 높은 인기를 끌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사업적인 면에서도 튀김 위주의 메뉴 구성, 한 그릇 음식이라는 특성에서 비롯하는 회전율이 아주 아주 돋보이는 메뉴죠. 자, 오늘 해볼 얘기는 연남동에 본점을 두고 있는 저스트텐동의 스토리입니다. 저스트텐동. 네. 이곳은 슬로우 푸드를 지향하는 곳이라고 해요. 튀김이 뭐가 슬로우냐? 튀김은 이제 튀겨내는 일 자체는 아주 스피디하게 진행됩니다. 우리가 보죠, 앞에서. 근데 이제 그 이전에 재료 손질이라든지 튀김옷 반죽 등 그런 공정들이 선제적으로 이제 갖춰져야 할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즉석에서 빠르게 튀겨내지만 그 정신만은 정성스럽게 내고자 한다는 그런 의미겠습니다. 이곳은 기본적으로 메뉴 인심이 후한 곳입니다. 밥과 소스는 무료로 추가 가능합니다. 술안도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예, 하나. 두 개부터 두 개 드시고 싶다. 그럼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연남동 본점 외에 이제 타 지역에도 추가 개점을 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경양카츠라는 브랜드를 운영하는 빌리어네어 스토어즈와 협업을 하고 있어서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 네. 맛있는 메뉴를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으면 좋은 일이죠. 네, 응원합니다. <laughs> 최근 시그니처 메뉴인 저스트텐동과 인기 메뉴 에비텐동, 예, 새우텐동이겠죠. 이 두 가지 가격이 이제 1,000원 정도 상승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이제 제가 갔을 때보다. 그래도 이제 9,000원이라 이제 다른 브랜드와 비교했을 때 이제 가격 저항이 크게 높지는 않은 수준이에요.
요 집에서 먹을 수 있는 텐동들이 이제 맥시멈 한 15,000원 정도 되는데 다른 곳에 가면 이제 대표 메뉴가 그 가격선부터 시작하는 곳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저스트 텐동에서는 최근에 이제 비건 텐동도 출시했다고 하니까 채식하는 분들도 이제 찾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매장이 뭐 아주 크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주 모던하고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꾸며진 공간이에요. 그래서 보면 이제 손님들이 오자마자 주문하고 찰칵찰칵 여념이 없습니다. <laughs> 매장은 이제 그 크게 홀과 바 타입으로 좌석이 구분돼 있어요. 이제 홀은 이제 뭐 일반 좌석이죠. 그리고 이제 바 형식에서는 그 튀기는 모습을 생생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다찌형 테이블입니다. 튀김 공간 옆에 마련된 카운터입니다. 네, 저쪽에 그 튀김을 준비하는 그 이다원 대표님의 모습이 빼꼼히 보이네요. 국통 뒤에 있는 이 집의 맛선수 타카나. 예, 타카나는 일본식 갓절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튀김 자체도 훌륭하지만 요 이제 갓절임이 맛을 높이는 포인트예요. 자, 일단 튀겨 보실까요? 그래야 이제 텐동이 나오겠죠. 이다원 대표가 직접 튀김 공간으로 들어갔습니다. 수분을 잡아주는 이제 가루 튀김옷을 1차로 묻히고 반죽옷을 입힌 뒤에 기름에 퐁당. 이때 쓰이는 분말과 그 반죽옷, 어떤 걸 어떤 비율을 쓰느냐가 이제 각 브랜드 튀김의 정체성이 되겠죠. 이 집에서는 이렇게 이제 튀김 봉으로 반죽옷을 추가로 덧입히면서 튀깁니다. 폭신한 식감의 튀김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세웁니다. 소리 들어보시죠. 이야이야이야. 자, 튀김이 튀겨졌다. 그럼 뭐다?
구독과 좋아요.
담아야죠. 고스란 밥을 담고 아까 그 갓절임을 살포시 올려줍니다. 튀김 위에 뿌리는 타레로도 이제 맛의 밸런스를 이룰 수 있지만 이렇게 밥 위에 따로 절임을 올리면 감칠맛과 간을 더할 수 있죠. 네, 이렇게 또 튀김을 올려요. 그리고 네, 더 올려야 됩니다. 이 집만의 비법 타레를 뿌리면 완성. 따란! 예, 막 나온 텐동입니다. 대표 메뉴인 저스트 텐동. 웨이팅이 없는 경우 메뉴 주문부터 조리까지는 약 3에서 5분, 식사 시간 15분에서 20분 내외.
테이블 회전율로만 봤을 땐 상당한 메뉴죠. 저스트 텐동, 한라봉사와 토마토 절임까지 차려진 한상 차림입니다. 직접 만드는 토마토 절임, 동글동글 플레이팅도 예쁩니다. 많은 텐동집에서 토마토 절임을 내고 있습니다. 어떤 집은 이렇게 방울토마토를 활용하기도 하고 또 어떤 곳은 중간 크기 일반 토마토를 쓰기도 하죠. 맛의 편차는 크지 않은 메뉴지만 어떻게 담아내느냐, 원가 대비 판매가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가 셀링 포인트겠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 당겨봅니다. 저스트 텐동 구성은 새우 2마리, 단호박, 느타리, 꽈리고추, 김, 수란이 기본이고요. 이제 여기에 오늘의 채소가 곁들여지는 방식입니다. 제철 채소는 건강에도 유익하고 원가 효율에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그래서 어떤 외식 업종에서든 오늘의 채소를 활용한다는 건 아주 나이스한 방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한편 이곳에는 이제 에비텐동이나 생선텐동, 스페셜 텐동 등 몇 가지 구성이 있으니까 취향에 따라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laughs> 담는 것까지는 잘 보셨죠? <laughs> 이제 반대로 다시 빼보았습니다. 자, 이런 구성이에요. 어떻게 호기심 해소되셨죠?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